자, 이어서 영상 촬영합니다. 농부 아내인데요. 이제 홍감자를 심기 위해서, 싹을 틔우기 위해서 상토를 어떻게 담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말씀해 주세요.
예, 먼저 이 스티로폴 박스를, 예, 스티로폼 박스를 구멍을 이렇게 드릴로 뚫어요.
음, 스티로폼. 음, 구멍을 뚫어?
네 개 정도.
아,
이게 물을 줘야 되기 때문에 구멍을 안 뚫으면 물이 안 빠져나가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썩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여기다가 사-, 직접 상토를 담으면 새니까 신문지를 이렇게, 예, 여기에 물을 배면 밑으로 스며들어서 빠져나간다고.
아, 그렇지. 아, 신문지를 접어서. 오, 이게 팁이다. 음, 이게 팁이네. 물은 흘러가면서, 물은 서서히 빠지면서 흙은 안 빠져나간다, 이거지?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상토를,
이렇게 난 다음에 상토를 바닥에다가 많이 깔지 말고 어지간히 깔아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깐 다음에,
깔고, 그 다음에 이제 감자를 넣을 거예요.
예,
홍감자는 그냥 지난 하지 때 캤던 홍감자가 아니고요. 그때 캐놨던 거를 다시 내가 팔월 말인가?
예.
그때쯤 다시 심었어요. 자잘한 거.
오, 야,
<laughs> 팔자다, 팔. 아니, 왜 그래? 이게 신기해? 누에 고치처럼 땅콩처럼 생겼다, 그치?
희한하게 생겼네. 오, 아주 싱싱하네.
엄청 크지?
크고,
완전 커요.
가, 봄에 캐서 또 한 번 캔 거 아니야.
봄에 캔 게 아니로, 아니고 여름 하지에 캤다가 이제 여름에 뜨거운 열 지나야 돼.
여름에 하지. 예.
그래서 그 여름을 견딘 다음에 팔월 말쯤 그때 이제 다시 심어요.
오,
쪼개가지고. 그냥 심는 게 아니라 이런 상토 깔아놓고 그 위에다 착착착 포개거든. 그 위에다 상토를 또 덮어.
예.
그 다음에 비닐을 덮어놔요. 그럼 수분이 유지되면서 그 안에서 싹을 틔우는 거야.
오, 오, 그래요?
싹이 난 거를 이제 두둑 해서 감자 심듯이 딱 심어요.
오, 야, 이런 거 맛있겠다. 터키 갔더니 감자가 엄청 크더래.
<laughs> 그러니까 터키는 뭐 감자가 일정하더만.
어, 감자 하나를 요리해가지고
와, 진짜 크다. 이 봐봐. 내 손 봐봐. 오, 건강해.
그 아다나가 엄청 비옥한 동네예요.
아다나가?
거기, 거기에서 그 아다나 평야에서 나오는 그 채소를 소련하고 이유 쪽으로 수출한대요.
응, 응. 아, 아, 아다나가 따뜻한 지역이라서 그렇구나.
엄청 먹거리가 풍성하다. 그렇죠. 예. 땅 다, 다 평야 지역이에요.
네. 음, 제 남편이 얼마 전에 지난 일월에 보름 동안 터키에 선교 여행을 다녀오셨거든요. 그래서 아다나에서 보름 정도 있었는데 십오 일이죠.
십이,
십육 일 만에 왔지.
삼 일은 이스탄불로 올라갔잖아요.
아, 아다나에서는 십이 일 있었고 어쨌든 터키에서 그만큼 있었으니까 트, 터키가 아니라 이제 튀르키예로 바뀌었어요.
십이, 예. 터키. 터키는, 터키는 타조라는 뜻이고, 터키는 욕망, 용, 용, 용맹하다.
소련이 러시아로 바뀌었듯이 뜻이래. 음, 튀르키예. 용맹하다.
용맹한 사자.
음, 그러니까 좋은 의미를 가진 나라 이름으로 바꿨구나. 터키에서 튀르키예, 튀르키예.
터키, 터키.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심어? 아니, 아니, 큰 것만 해봐.
뭐, 아니,
우리 왜 심을 땅이 있어요?
감자는 뭐, 이 텃밭에다 심어야죠. 저쪽 정면에.
그래도 홍감자만 먹게?
아, 이제 일단 이건 뭐 어떻게 할 거라.
이거 봐요. 여보, 저 큰 거, 큰 거 심어봐. 저 큰 거 줘봐.
이거 뭐 크다고 좋은 게 아닌데 크, 크거는 큰 거는 먹을 때 좋은 건데.
어, 싹 났다. 한번 줘봐봐. 이거 봐봐. 싹 난다. 이야, 이거 금방 눈 나올 것 같은데? 눈 나오기 시작하면 이거 잘라가지고 두세 개만 되게 분리해서 땅에 심으면 돼요.
이 감자는 금방 봄 되면 제일 먼저 심는 게 감자예요.
그래요. 맞아. 야, 너무 많이 하지 마. 큰 것만 해봐. 한 줄, 한 줄만 더 하자.
고마, 대시, 아, 이거 그만 심고 여기 야콘이나.
약혼 하자고? 그래, 좋은 생각이다.
그 봉자 여기 하나를 더하고 한 박스 더 있으니까 거기다가
약혼 어디 갔어? 아니야, 이, 이거 흰 감자 심어야지.
흰 감자는
흰 감자를 꼭 싹 틔워야 돼. 여보, 여보, 약혼 한다며. 이제 그만해. 이거 홍감자 심을 데도 없어. 약혼 어디 갔지? 저 뒤에 있네.
여기 있네.
응. 약혼 세 개. 아, 이 약혼이 맛을 봤더니 연한 배 같아요. 배와 무하고 섞은 것 같은? 아니야. 배랑 무랑 돼지 감자 섞은 것 같아. <laughs>
이게요, 당뇨 환자들한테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안에 잘라보니까 단면이 꼭 돼지 감자 같고 맛은 배 같고 식감은 무 같아.
예. 인슐린이.
설명 끝내주지.
예.
그 세 가지를 합쳤어요. 단면을 잘랐을 때 눈으로 보여지는 건 돼지 감자 같고 맛은 배처럼 달고 아삭아삭해요. 그리고 씹는 맛은 꼭 무 같다니까. 무와 돼지 감자와 배를 혼합한 것 같은. 그렇지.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고구마랑 섞이지 않지, 그렇지? 이 정도면 우리 실컷 먹겠다. 홍감자는 팔 수도 있겠다. 이 정도면.
홍감자 좋죠.
음, 꼭 필요한 사람들한테만. 그 다음에 이제 흰 감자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끝. 이것도 이름 써놔야지. 아, 이제 한번 써볼까요? 약혼. 이쪽은 왼쪽에 약혼 있으니까. 약혼 플러스 홍감자. 글 쓰지 말고 그림을 그리겠나? 약혼도 고구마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수염이 별로 안 났어요. 이렇게 생겼지? 홍감자는 어떻게 생겼게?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지? 응? 이공이삼 이월 오일 농부아내. 이젠 하얀 감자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감자 이름 뭐라고 그러지? 수미. 수미 감자 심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수미 감자를 심어보도록 할 건데요.
숨이
벌써 이렇게 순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겨울에 현관에 뒀더니 썩은 게 좀 많아가지고요. 버렸고 괜찮은 게 이만큼인데 양이 부족해서 좀 자잘한 것도 심어보려고 합니다. 수미 감자. 이거 금방 캐가지고 확 쪄먹으면 진짜 포슬포슬하고 맛있잖아.
자, 감자, 감자, 감자. 그 노래 있지 않나? 북한 노래? 감자, 감자, 홍감자. 자, 감자 한 줄 줄 섰습니다. 양 부족한데? 이제 자잘한 거 해야지.
됐어요. 좀. 결국 잘 자란 거는 또
자, 감자 이렇게 순 틔우기 위해서 상토 속에다가 감자를 묻는 동안에요. 뭐가 다 됐다고 하네요. 뭐가 다 됐을까요? 뭐가 다 됐나 했더니, 오, 꿀고구마, 안면도 호박고구마, 강화도 송노란 고구마를 쪘더니 다 됐다고 합니다. 먹음직스럽죠? 야, 강화도 송노란 호박고구마. 이거 보세요. 이야, 진짜. 감자 있는데 가볼까요, 다시? 자, 콩나물처럼 이렇게 순이 나온 거 있거든요. 그거는 다 발라내야 돼요. 그건 제대로 된 순 역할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이것도 다 떼내야 되겠죠? 여기서 새로 나오는 순 있죠? 새로 나오는 순. 그거를 이제 싹을 틔워서 고구마처럼 순을 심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칼로 단면을 잘라가지고 심을 거예요.
이거는 통으로 심어요. 그냥 작아서.
작아서? 아, 작아서 통으로 심는다고요?
예. 그러면 작년에도 다 그렇게 했잖아요. 작은 거는 통으로 심고, 큰 거는 눈 보고 쪼개서 심고.
아, 그랬나? 음, 그렇지, 그렇지. 눈 두 쪽 정도.
작년에는 이거 통으로 다 심은 거예요.
음, 그래.
괜찮더라고.
순도 이렇게 너무 이렇게 나는 거 있잖아. 많이 할 필요 없어. 한 두 줄 정도만 키우면 돼요. 한 개 또는 두 개.
나중에 또 순을 다 잡아줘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자기 공부 많이 했네.
음, 내가 농사를 한두 해 지었으니까.
상식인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지었지?
예.
그지? 아, 이 두 줄만 하고 말죠?
예, 그때
홍감자를 좀 더 많이 심고 두 줄만 하지.
줄만 해도 시커먼.
이 고고, 이 감자는요, 판매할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 먹을 거 텃밭에 심을 거랍니다. 여러분 또 우리 심는 거 보고, 아, 고구마 감자 좀 팔으세요 그러면 곤란하고요. 홍감자는 팔 거 있겠다, 그지? 홍감자는 생각보다 많이 심어가지고 홍감자는 팔 수도 있고요. 하얀 수미감자는 여러분 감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한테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마늘, 생강, 고추, 양념 채소하고요. 그리고 고구마, 그치?
절임 배추.
절임 배추. 아, 그 절임 배추 내일 나가나?
예.
아, 우리가 하우스에 작년에 농사 지었던 거 백오십 포기 정도 아주 그냥 튼실한 배추가 있는데요.
예, 백오십 포기.
그 요새 절임 배추를 달라는 분 있어가지고 지금 절여놨거든요. 앞으로 그 영상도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어보자.
상수가 부족한데 저 갖다가 돼.
그러게 상토는 있어요? 어? 딱 알맞을 것도 같다.
고추, 고추 하나라고 다 써놔.
아, 아니야. 딱 됐어. 이 정도면 안 됐겠나? 신문지 덮지, 여기 위에도.
네.
그지? 위에도 신문지 덮자. 수분 안 날아가게. 물도 줘야 되잖아. 그지?
네, 물 한번 푹 주고.
근데 신문지 덮으면 안 되지 않나?
신문 이제 수분 위에 뚜껑을 덮어놨다가 이렇게 하면
안 덮는 게 낫겠다. 응. 그 이 공간도 좀 있어야지. 산소 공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홍감자하고요. 수미감자. 눈을 티, 틔우기 위해서, 싹을 틔우기 위해서 상토에다 묻는 모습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다가 뭐 써야죠.
그렇죠? 써야죠? 이거 쓰고 나서 그거 하자. 고구마 먹자. 자기 강화도 속노란 호박고구마 안 먹어봤잖아. 자, 이거는 홍, 아니지. 이건 홍감자 아니지 않나? 이건 수미감자인데?
수미 수미
어, 이렇게 틀리면 어떡하죠?
호호 아줌마라고 써.
호화 좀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틀렸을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끝. 자, 수미감자. 수미감자. 수미감자는 어떻게 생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좀 작은 것도 있고요. 수미감자 이공이삼 이월 오일 농부아내 농부아내 여러분 농부아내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기 이제 싹이 뿅 나오겠죠? 여기도 싹이 뿅 나올 테고 싹이 뿅 뿅 뿅 싹이 나오면 네, 바깥에다 심을 거야. 수미감자. 여러분 영상 감상해 주셔서 잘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행복한 오후 되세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